안녕하세요. Glee Piano입니다. 오늘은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찬양 같이 배워볼게요. 이 찬양은 사분의 사 박자, sharp이 파, 도, 솔, 레 이렇게 네 개가 있는 이 키 찬양이고요. 지금 악보 보시면 찬양이 그렇게 길지 않은 네 줄로 되어 있고요. 이 찬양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 코드가 비슷하게 진행이 되는데 반주 패턴만 다르게 해서 가볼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 줄 후렴구도 반주 패턴을 바꿔서 총 세 가지 반주 패턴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 찬양 하시기 전에 저희가 코드를 몇 개만 짚고 갈 건데요. 지금 악보를 보시면 저희가 아직 다루지 않았던 F 샵 마이너 그리고 C 샵 마이너 코드가 나오거든요. 이 코드 먼저 빠르게 하고 찬양 시작할게요. 코드에 sharp이나 flat이 붙었을 때 코드를 빨리 찾는 방법은 일단 그 sharp이나 flat을 무시하시고 먼저 코드를 만드신 다음에 모든 음에 sharp이나 flat을 적용하시는 거예요. 그럼 F 샵 마이너 코드에서 해보시면 일단 sharp을 무시하시고 F 마이너부터 만들어 볼게요. 먼저 F 마이너, 파, 라, 플랫, 도 찾아주시고 모든 음에 sharp을 해주시면 돼요. 그럼 이 모든 음을 반음 올리시면 되겠죠? 그럼 F 마이너에서 반음 올라가고 얘도 반음 올라가고 얘도 반음 올라가고 그럼 파샵, 라, 도샵 이게 F 샵 마이너 코드입니다. 다음 C 샵 마이너도 해보면 처음에 sharp 무시하시고 C 마이너부터 도, 미, 플랫, 솔에서 모든 음에 sharp을 하면 되니까 반음씩 올라가서 도샵, 미, 솔샵 이렇게 되면 C 마이너 코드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럼 첫 번째 줄부터 해볼게요. 첫 번째 줄은 오른손 왼손 반주 패턴을 동시에 같이 눌러주는 패턴으로 할 거예요. 지금 첫 번째 줄 보시면 한마디에 코드가 다 두 개씩 들어가 있어요. 그럼 반주 패턴이 아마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그냥 눌러주는 패턴이 되겠죠? 그럼 첫 마디 보시면 처음 E 코드 그리고 E 슬래시 G 샵 같이 나왔고요. 오른손은 E root, 두 번째 나오는 E도 오른손 root 할 거예요. 왼손은 일음 모음 해줄게요. 그럼 첫 번째 비트에 같이 하나, 둘 해주시고 세 번째 비트에 왼손만 G 샵 한 음만 쳐줄게요. 그럼 하나, 둘, 셋, 넷. 두 번째 마디는 A add 투 코드니까 라, 시, 도, 샵, 미 네 개에서 위에 top note 빼고 라, 시, 도 샵만 갈게요. 왼손은 일음 모음 하나, 둘, 셋 해주시고 다음 나오는 E 슬래시 G 샵은 네 번째 비트에 나오는 코드예요. 오른손은 E 코드에서 E를 제외하고 솔 샵 C 두 개만 할게요. 왼손은 방금 A에서 G 샵 하나만 내려가시면 돼요. 이렇게.
그럼 그 마디 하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음 F sharp minor 저희가 아까 했죠? 오른손 root 포지션 파샵 라 도샵 할 거고요. 왼손은 파샵과 모음인 도샵 같이 하면 하나, 둘까지 해주시고 다음 나오는 비 세븐 코드는 비 세븐 코드에서 베이스음 빼고 레샵, 파샵, 라에서 자리 바꿈을 해서 이렇게 파샵, 라, 레 이렇게 플레이 해줄게요. 그러면 방금 F sharp minor에서 파샵, 라는 동일하고 레샵만 바뀌어요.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돼요. 왼손은 F sharp minor 일음 모음에서 여기도 B만 해줄게요. 이렇게 올라가지 않고 그냥 F sharp minor에서 왼손 B 한음만 눌러줄게요. 그럼 그 마디 같이 해보시면 하나, 둘, 셋, 넷. 오른손, 왼손 둘 다 많이 움직이지 않아요. 다음 이 코드는 오른손 root 포지션 내려오시고 왼손 다시 또 E로 하나, 둘 하신 다음에 세 번째 비트에 A 슬래시 B 코드 해주시면 되는데 왼손은 그냥 이름인 베이스 음 B만 옥타브로 쿵, 셋, 넷 눌러줄 거고요. 오른손은 A 코드 second inversion 해서 미라 도샵 눌러주신 다음에 셋, 그리고 네 번째 비트에 레샵까지 이렇게 올라갈게요. 그럼 그 마디 해보시면 하나, 둘, 셋, 넷. 그럼 첫 번째 줄만 같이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음 두 번째 줄 해볼 건데요. 첫 번째 줄과 코드 진행이 거의 비슷해요. 여기는 반주 패턴을 왼손이 아르페지오로 한번 펼쳐주고 하나, 둘 해주시고 세 번째 비트에는 일음 모음 셋, 넷 이렇게 눌러주는 패턴으로 가볼게요. 오른손은 코드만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눌러줄게요. 그럼 두 번째 줄 왼손만 해보시면 첫 마디에 E 코드 그 다음 E 슬래시 G 샵이니까 E 코드로 먼저 아르페지오 하나, 둘 해주시고 세 번째 비트에 G 샵이랑 E, 셋, 넷. 그 다음 나오는 A 코드 그럼 하나, 둘 해주시고 여기에 나오는 E 슬래시 G 샵은 네 번째 비트에 나오니까 셋, 넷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F sharp minor는 하나, 둘 해주시고 세 번째 비트에 B 코드 B랑 F 샵만 쿵, 셋, 넷 해주시고 다시 E 코드로 와서 하나, 둘 해주시고 도, B 코드, 베이스 음만 셋, 넷 이렇게 눌러주고 갈게요. 다음 오른손은 첫 번째 마디 E 코드, 처음에는 root 해주시고 두 번째 나오는 E는 second inversion에서 C, 미, 솔 sharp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왼손이랑 같이 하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음 A add two 코드는 오른손 라시 도샵 미에서 베이스는 빼고 시도미만 할게요. 여기서는 오른손이 하나, 둘 해주시고 세 번째 비트에 애드립 넣어서 라, 솔 sharp, 미, 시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럼 왼손이랑 같이 해보면 하나, 둘, 셋, 넷. F sharp minor 처음에 root 포지션 하나, 둘 해주시고 세 번째 비트의 오른손 A 코드 first inversion 도샵 미라 해주신 다음에 셋 하시고 네 번째 비트에 애드립 넣어서 그대로 오른손 밑으로 하나씩 내려갈 거예요. 솔 sharp, 파샵. 그럼 하나, 둘, 셋, 넷. 왼손이랑 같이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음 마디 E 코드는 first inversion에서 솔 sharp, C, B. 하나, 둘 하시고 다음 마디 A slash B에서 오른손 A 코드 root 셋 하신 다음에 다음 나오는 멜로디 그대로 미, 파샵 그대로 눌러줄게요. 그럼 하나, 둘, 셋, 넷. 그 마디만 해보시면 하나, 둘, 셋, 넷. 지금 세 번째, 네 번째 마디 보시면 오른손이 F sharp에서 노래 멜로디 따라서 A로 top note가 올라갔다가 그다음 네 번째 비트에 솔 sharp, 파샵 애드립 해주시고 다음 E 코드도 top note를 E로 맞춰주면서 이렇게 E 코드가 완성이 돼요. 그럼 두 번째 줄 양손 같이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음 세 번째, 네 번째 줄 후렴구는 패턴을 바꿔서 오른손은 사 비트로 할 거고 왼손은 하나, 둘, 셋, 넷.
지난번에 저희가 배운 패턴이거든요. 그럼 같이 하시면 오른손이라 하나, 둘, 셋, 넷, 넷. 지금 세 번째 줄 첫 번째, 두 번째 마디 보시면 왼손이 E에서 D sharp, C sharp, B 이렇게 하나씩 내려가는 패턴이에요. 여기 연주하실 때 가능하신 분은 왼손 코드를 일음과 오음 잡아주시고 하나, 둘, 쿵 하실 때 밑에 베이스는 한 번 더 쿵 해주시면 돼요. 그럼 첫 번째 마디 해보시면 하나, 둘, 세 번째 밑에 왼손이 미에서 레 샵으로만 내려가시면서 셋, 넷, 넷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근데 일음 모음 잡는 게 조금 힘드신 분들은 왼손 베이스음 한 음만 하셔도 돼요. 그럼 하나, 둘, D 샵으로 하나, 둘, 그 다음 또 C sharp 하나, 둘, 셋, 넷, 넷 이런 식으로 가셔도 돼요. 첫 마디부터 같이 해보시면 오른손 E 코드는 second inversion 해서 C 미 솔 샵 잡아주시고 그 다음 나오는 B 슬래시 D 샵에서 오른손은 B 코드 root 포지션 C 레 샵 파샵. 그럼 방금 E second에서 위에 두 음만 밑으로 이렇게 하나씩 내려주시면 돼요. 왼손이랑 같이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넷. 두 번째 마디 오른손 A 슬래시 C 샵에서 A 코드 root. 그 다음 나오는 E 코드는 first inversion에서 솔 샵 C 미. 왼손은 도 샵 라, 여기서 C랑 솔 샵 이렇게 내려가시면 돼요. 그 마디 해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넷. 첫 번째, 두 번째 마디가 오른손, 왼손이 둘 다 이렇게 조금씩 밑으로 하행하면서 내려가고 있어요. 다음 A 코드는 오른손 root 할 거고요. 다음 나오는 F sharp minor seven은 원래 코드에서 베이스음 빼고 그러면은 라, 도 샵, 미. 그럼 저희가 방금 한 A 코드 root랑 동일하죠? 오른손 계속 이렇게 라, 도 샵, 미 해주시면 돼요. 왼손은 A에서 F 샵으로 가시면 되겠죠? 그럼 같이 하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음 나오는 비 세븐은 라, 레 샵, 파 샵 잡아줄 거고요. 여기는 저희가 코드 오른손 하나, 둘 해주시고 세 번째 비트에 애드립 넣어서 도 샵, 레, 미, 파 샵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그럼 왼손이랑 같이 하시면 하나, 둘, 셋, 넷, 넷. 그럼 세 번째 줄 양손 같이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음 마지막 줄 첫 마디 저희가 방금 한 코드 패턴이랑 동일하게 가시면 되니까 이 코드 second 잡아주시면서 하나, 둘, 셋, 넷 해주시고 다음 마디에는 한 마디에 코드가 세 개가 나와요. 세 코드 모두 root 포지션 할 거고요. 처음 나오는 A 코드 A root 해주시고 두 번째 비트에 B root 포지션, 그 다음 세 번째 마디 지금 C sharp minor가 나왔어요. 도, 미, 플레, 솔에서 모든 노트에 sharp 해주시면서 반음 올라가게 되면 C sharp minor 코드. 그럼 A, B 코드, C sharp minor 코드. 여기서는 왼손도 하나, 둘, 셋 이렇게 비트에 바꿔줘야 하기 때문에 A, B, C sharp으로 올라가시면 돼요. 그럼 같이 하시면 하나, 둘, 셋, 넷, 넷. 다음 나오는 F sharp minor는 도시 안 미라 이렇게 자리 바꾸면서 잡아줄 거고요. 하나, 둘 해주신 다음에 세 번째 비트에 B sus four 나왔으니까 원래 코드에서 삼 음 반음 올려주면서 시, 미, 파 sharp 셋, 넷 해주신 다음에 마지막 이 코드는 솔 sharp, 시, 미 이렇게 해서 마무리할게요. 그럼 이제 마지막 줄 양손 같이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한 박자씩 B 코드, C 마이너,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제 인트로 연주하고 전체 연주할 건데요. 인트로는 왼손 아르페지오 하나, 둘 해주시고 세 번째, 네 번째 비트에 또 하나, 둘 코드 잡는 걸로 해서 어, 이런 패턴으로 가볼게요. 그럼 같이 해보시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럼 인트로부터 해서 전체 연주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셋, 넷, 둘, 셋, 넷, 셋, 그럼 이 찬양도 연습하시면서 은혜 많이 받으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새로운 찬양으로 뵙겠습니다.